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최인호 선생님 제자 사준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빈칸 추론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건데요. 어, 빈칸 추론 문제가 보통 어려운 이유는 어려운 단어들과 다소 복잡한 문장 구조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해석이 잘 되지가 않아요. 설령 해석이 잘 됐다 하더라도 우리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중요하지 않게, 않고 그냥 읽게 돼서 논리적 범주를 놓치고 선택지에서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잘 읽고 논리적 범주를 정하는 것이 또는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문제를 보기 전에 최인호 선생님의 독해 빈칸 추론하기 독해 논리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첫 문장에서의 서술어의 범주를 파악하라. 즉 우리는 첫 문장을 읽고 늘 궁금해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행기는 날다. 그러면 어떻게 나는지 how에 대해서 궁금해해야 되고요. 생산이 늘면 가격이 내려간다. 왜 내려가는지 또는 더욱이 어떻게 내려가는지 궁금해야 합니다. 두 번째, 첫 문장 해석이 어려우면 두 번째 문장의 서술어에 주목하라. 우리는 항상 첫 문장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두 번째 문장도 중요한 이유는 첫 문장의 논리적 범주는 굉장히 추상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how와 why 같이 어, 굉장히 추상적인 범주만 제공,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논리적 범주는 두 번째 문장에서 좁혀지게 됩니다. 따라서 두 번째 문장까지 정확히 해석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세 번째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읽고 그 키, 중요한 키워드를 두 개를 고른 다음에 그 둘의 논리적 연관성을 차, 찾으면 뒷문장의 해석이 잘 안 돼도 어, 논리적 흐름에 따라서 동의어를 찾으면서 선별 독해를 하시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역접의 접속사 but이 중간에 나오더라도 논리의 범주는 전혀 벗어나지 않죠. 예를 들어서 비행기는 속도가 빠르다 라는 첫 문장이 있고 두 번째 문장은 그 이유는 기체가 무겁기 때문이다. 이 무겁다는 말에 초점이 맞춰져야겠죠. 무겁기 때문에 라는 말이 나오면 이, 이 두 문장을 통해서 논리적 범주는 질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간에 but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앞에서 무겁다고 했기 때문에 가볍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빈칸 추론 문제는 뒷문장이 아무리 해석이 어렵고 해석을 잘 못할지라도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읽고 논리적 연관성을 생각을 한다면 논리적 흐름에 따라서 동의어가 분명히 나오고 동의어의 반복이 될 것이라 확신을 가진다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끝났어요.